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염화주작 99레벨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8등급 환수 얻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을 텐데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제가 미리 공지해 드리는 바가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방법은 환수 하나에 한해서, 한 가지 환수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 내가 키우고 싶은 우리 AA컵 어서 오시고요. 내가 키우고 싶은 환수, 불멸 환수가 예를 들어 난 주작을 키우고 싶어, 나는 백호를 키우고 싶어, 난 현무를 키우고 싶어, 청룡을 키우고 싶어. 이 중에 하나만 갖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는 주작과 백호 둘 다 갖고 싶어, 그러는 분들은 이 영상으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설명드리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8등급 환수 얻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쯤 7등급 99레벨 정도 찍은 분들이라면 아마도 6차 이상이실 건데요. 6차 승급자 이상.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요 방법은 6차 승급 이상이어야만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6차가 아직 안 된 분들은 주술티비 영웅의 길 가셔서 6차를 찍고 나서 이 영상을 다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차 찍고 오셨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6차를 찍은 지 좀 되셨을 텐데, 그럼 아마 이 템창에 그게 없을 거예요. 그게 뭐냐고요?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귀환을 눌러주시고 주막에서 물건 찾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런 게 아마 있을 겁니다. 6차 승급 정령의 비서. 요게 6차 승급 달성했을 때 지급되는 비서인데요. 7등급 99레벨 환수에게 사용하면 8등급 정령을 얻을 수 있다고 설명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템창 차지할까봐 분명 저처럼 맡기셨을 겁니다. 여기에 없는데요, 주술티비님. 금고 가시면 있을 겁니다. 무조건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를 그러면 7등급 99레벨 환수, 저는 이제 불멸 주작을 키우고 있죠? 불멸 주작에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염화 주작이죠. 소환을 써야 돼. 소환을 한 뒤에 염화 주작.
그러면 바로 8등급 환수 정령을 획득하면서 염화주작을 진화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올려서 진화 시작을 눌러주면 게임 접속 시간 기준 4일이 지났을 때 8등급 환수가 태어나게 되겠습니다. 자, 제가 사실 이제 이번 영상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사실 제가 이걸 하나밖에 못한다는 이유가 6차 승급을 했을 때 이걸 한 장밖에 안 줘요. 그럼 나머지 환수들은 어떻게 하나요, 주술티비님? 그것도 이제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신수 축복의 증표라는 것을 얻어야 하는데, 그게 문파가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공성전에서 그걸 먹을 수 있는 건데, 주술티비 같은 경우는 문파가 없어요. 문파 들기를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서 사실 해본 적이 없습니다. 8등급 환수 퀘스트를. 그래서 그럼 주술티비님, 그러면 평생 불멸주작 하나만 갖고 게임하실 건가요? 아니요. 아까 말씀드린 그 7차, 아니 6차를 찍었을 때 주는 그 비서 있죠. 그게 캐릭별로 6차를 찍으면 줍니다. 한번, 자, 이제 요거는 됐으니까 구독이한테 가볼게요. 구독이도 6차니까 가볼게요. 자, 접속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잠시만요. 주술티비 컴퓨터, 주술 똥컴TV라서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문파를 들지 않으니까 나머지 3개 환수를 불멸을 얻을 수가 없게 되는 셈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지금 당장은 할 생각이 없고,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6차죠. 여기 들어가게 되면 주막에 보시면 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릭별로 6차를 찍으면 한 장씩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저는 이제 불멸 주작을 키웠지만 불멸 100호도 갖고 싶다면 요걸 키워서, 예를 들어 100호를 여기다 키워서 요거를 써서 요거를 써서 불멸로 만든 뒤에 거래소에서 캐시에도 있어요. 환수 봉인부적, 봉인비석. 요거를 이용해서 불멸 환수를 주술티비 캐릭터로 옮기면 한 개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3계정 정도, 뭐 예를 들어 현무 하나, 백호 하나, 청룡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 불멸을 가지게 될 수 있겠습니다. 문파 없이도. 물론 주술티비님 저는 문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문파 가진 분들이 분명히 영상 찍어 놨을 겁니다. 그 영상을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기 바라고, 주술티비는 문파를 들지 않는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라도 혹시 하게 된다면 그때 영상을 올려드리긴 할 텐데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파를 들지 않고도 불멸을 4개를 갖는 것이 아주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다만 금전이 들 뿐. 주술티비님, 근데 그거 어떻게 또 지금 주술티비님 이거 염화주작 키우는 거 봤는데 한참 걸리는데 그걸 또 언제 키웁니까? 게다가 다른 캐릭터에. 그런 분들을 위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환수 봉인상자 불멸 백호 그냥 1억 6천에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이면 다 돼요. 네, 불멸 현무도 있어요. 현무는 좀 싸죠? 왜냐면 결속 환수는 환수 진화 촉진의 불꽃을 없이 바로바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쌉니다. 불멸 청룡도 1억 2천 정도 하죠. 주작 같은 경우는 매물이 없네요. 시세 한번 볼까요? 이렇게 그냥 사셔서 불멸을 4개를 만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8등급 환수 얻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